똑같은 절대 완전체라도 난 이 모습으로 진화한 시기가 훨씬 이르거든. 겨우 이 정도 실력으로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이야.
미안해, 테이라.
자, 그럼 이쯤에서 어둠의 군단을 이끄는 우리 사천왕 친구들을 소개하도록 하지. 메탈 시드라몬,
바다의 왕 메탈 시드라몬.
파워 드라몬,
폭파지령 파워 드라몬.
피노키몬,
위험한 장난, 피노키몬! <laughs> 난 좀 더 오래 놀고 싶었는데 이렇게 끝내려니 너무 아쉬운데.
그리고 나 피에몬. 지옥의 사자 피에몬. 지옥의 사자 피에몬.
신출귀몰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 그의 정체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나 잡으면요.
야,
재밌게 탄다.
자루야. 네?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 마패의 어린이 전화보다는 무지개 어린이 전화가 좋을 것 같아.
무지개 어린이잖아요?
응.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왜? 마음에 안 들어?
아니요.
야, 우리 잘해보자.
아, 잘할 수 있죠.
아이고, 그냥 까맣게 탔네. 하늘보다 더 높이 아름다운 마법의 세계, 마법의 빗자루 타고 땡 하고 날아온
와,
우리들 그대 나의 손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 우리들의 내일을 위해
언니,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일로 다시 와야 돼? 아.
매직키드 마수리.
아, 우리 둘이만 살짝 오기 잘했죠?
어?
문짝을 빼앗을 셈인가 봐. 어떻게 안 돼?
한보배, 윤지유, 김성겸.
하늘보다 더 높이 우주보다 더 멀리 신비롭고 아름다운 마법의 세계 마법의 빗자루 타고 타고 날아온 우리의 친구 힘이 들고 외로울 땐 내게 말해줘. 우리들 마음속에 꿈이 있다고 그때 나의 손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 아름다운 우리들의 내일을 위해 끼끼리 뽀뽀 쿠루쿠루 마법의 빗자루 타고 삐요삐요 뽀요 원하는 건 뭐든지 바꿀 수 있어. 마법 목걸이 들고 한번 외쳐봐. You will make it dream come true. 매직키드 마수리. 하늘보다 더 높이 우주보다 더 멀리 아름다운 마법의 세계, 마법의 빗자루 타고 타고 날아온 힘이 들고 외로울 땐 내게 말해줘. 우리들만 꿈이 있다고. 그대 나의 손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 아름다운 우리들의 내일을 위해 기기를 뽀뽀 마법의 빗자루 타고 삐요삐요 보여원하면 뭐든지 바꿀 수 있어. 마법 목걸이 들고 한번 외쳐봐. 매직키드 마수리.
이걸로 세 명째던가? 그럼 이제 한 명만 남은 거지.
마지막 한 명, 그건 피에몬이겠군.
어둠을 다스리는 죽음의 사천왕이지 아마?
다른 사천왕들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하고 무섭대.
좋아. 그렇다면 한시라도 빨리 동지들을 더 모아서 테일이 일행이랑 합류하자.
야야야, 우리 농구하자. 어? 구치 농구장 있어. 싫어, 나 농구 안 해. 그냥 방에서 게임이나 하자. 아, 게임은 무슨 게임. 우리 수영, 수영. 수영? 어. 밤에 수영하면 재밌겠다. <laughs> 좋았어. 수령, 어때? 좋지.
하늘보다 더 높이, 우주보다 더 멀리, 아름다운 세계, 마법의 빗자루 타고 날아온 힘이 들고 외로울 땐 내게 말해줘. 우리들 마음속에 꿈이 있다고. 그대 나의 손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 아름다운 우리들의 내일을 위해 끼끼 뽀뽀 꾸루꾸루 마법의 빗자루 타고 삐삐 보여 원하는 건 뭐든지 바꿀 수 있어. 마법 목걸이 들고 한번 외쳐봐. You will make it dream come true. 매직키드 마수리.
천사토이.
너 같은 녀석한텐 절대로 당하지 않아! 아구몬! 바피몬! 잘 부탁한다!
워그레이몬, 아구몬이 초특급 진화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자신의 힘을 모아서 단숨에 쏘아내는 테라 광선이다. 메탈 가르몬, 파피몬이 초특급 진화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입에서 뿜어내는 강력한 냉기로 적을 얼려서 산산이 부수는 썰렁포.
방해하지 마라!
한국방송 케이비에스는 더 좋은 방송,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송 케이비에스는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이건 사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차원의 공간 저편으로 날려버리는 문이다. 이제 끝을 내자. 알았다.
한국방송 케이비에스는 더 좋은 방송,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송 케이비에스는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